청바지인데요. 지금 앞품이 너무 길어요. 앞단이 너무 길어서 지금 여기 초크 표시된 만큼 앞단을 자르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뜯고, 자, 뜯었어요. 그 다음에 입고 싶은, 줄이고 싶은 만큼 표시를 하고, 여기에서 보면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보다 여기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커요. 일 센티미터 정도 크다면 얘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만큼 남게 되겠죠. 이렇게 남게 되니까 우선 지금 이 부분 먼저 확인하세요. 이 부분이 여기 지금 붙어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얘를 살짝 당겨 보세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자, 이렇게 살짝 당겨서 핀을 하나 꽂아주세요. 자, 핀을 꽂아주고 잘라주세요. 여분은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자, 이쪽 부분도 요 핀으로 여기서 조금이라도 더 당겨서 자, 꽂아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위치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자, 그러면 요즘 배꼽티는 아니 요즘 배꼽티 입는 사람들이나 또는 앞이 너무 높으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어디까지 뜯느냐 그러면 여기까지 뜯으세요. 보통 이 옆구리에서 뜯기를 멈추는데요. 여기까지 뜯어서 이 부분에서 스탑 포인트 시작을 하면 박음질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뜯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뜯어서 여기 박아줘야 되는데 얘가 일 센티미터 정도 클 거예요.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한번 박음질을 쭉 해서 잡아당긴 다음에 맞춰줄 겁니다. 한번 보세요. 됐어. 자, 핀 꽂아졌던 부분을 먼저 박음질 해주세요. 여기서 아마 영 점 오 이상은 줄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살짝 밀어 넣어주면서 이렇게 박아주시면 좋아요. 물론 박음질하고 선을 당겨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이런 방법도 괜찮아요. 이렇게 한 다음 자, 만져보고 한번 여기를 해보세요. 자, 충분하죠? 도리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 부분이 더 남네요. 그러면 이렇게 당겨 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지금 아까 박기에서 양쪽 해놨던 선에다가 자, 얘를 들고 위쪽, 밑에 쪽 말고 위에 쪽에 넣으셔야지, 여기 위쪽으로 넣으셔야지 깔끔하게 끝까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아래에다 넣게 되면 끝까지 못 들어가고 끝부분이 이렇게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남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위에 겉장에다가 넣으시고 이렇게 딱 하면 끝까지 맞춰지거든요. 자, 이때 자, 집어넣고 손으로 만져보면 여기 플라스틱 이빨이 보이거든요. 플라스틱 이빨이 보이니? 자, 여기 이빨이라고 생각하는 데는 손으로 돌려주세요. 손으로 천천히 돌려서 그거 통과한 다음에 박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거기서 바늘이 부러지니까요. 이제 맞아졌어요. 자, 이렇게 하고 이 부분에서 박음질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얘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박음질 할 때 항상 허리 오비 부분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박음질 하세요. 이건 그냥 놓으시고 이 부분만 밀어주면서 자, 이거를 이렇게 밀어주면서 박음질 하세요. 자, 그 다음 요 안에서 마무리 하시고 됐어. 음, 자, 그 다음 반대쪽이에요. 주로 반대쪽은 여기서 이렇게 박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박다 보면 여기 지금 남거나 포판이 날 때 굉장히 난감해요. 그래서 여기 할 때 여러분들 좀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방향을 바꿔서 하세요. 가 맞나? 여기 맞았네요. 위치, 그쵸? 자, 이렇게 위치 표시하시고 이쪽에서 가세요. 좀 불편하더라도 좋습니다. 자, 여기도 위에다 넣으라 그랬죠? 밑이 아니라 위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끝까지 이렇게 보내주세요. 자, 끝까지 보낸 다음 자, 여기도 보면 지퍼가 보이잖아요. 자, 지퍼 있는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오다가 지퍼 부분에서 멈추시고 손으로 돌리세요. 천천히. 지퍼 부분에서 바늘 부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자, 여기도 걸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갔으면, 자, 박을 때 여기도 똑같이 윗부분을 이렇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얘를 밀어주면서 박으셔야 돼요. 이렇게 쪽가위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거꾸로 하시면 마무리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박음질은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도 마무리하기가 편합니다. 자, 이 고리 안에서 마무리하라 그랬죠? 이 안에서 스탑 포인트로 마무리. 완성됐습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앞부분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온 것 같아요.